중간 단계, 어, 중간 단계 사이즈로 판 부분 높이를 설정했고요. 그리고 무게추 다 뺐고, 그리고 여기는 컨트롤러도 뺐습니다. 아주 가볍게 만든 상황이고요. 폴링 레이트는 이백오십에, 그리고 피트와 그 거리 사이즈는 삼 밀리미터로 했어요. 개인적으로, 어, 폴링 레이트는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땐 이백오십이나 오백. 폴링 레이트 만약에 천이나 이천으로 할 때는 알티에스 게임으로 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알티에스 게임이나 알피지 게임 같은 거. 개인적으로 오백이나 이백오십으로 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게 input lag이 더 빨라 보여. 어, 요 녀석 마우스는.
어, 기존에 이렇게 이런 마우스처럼 생긴, 어, 일 대일 대칭 마우스를 쓰시던 분들은, 어, 이 녀석이 약간, 어, 좀 좁으면서 여기 손바닥 안쪽 면으로 많이 파고 들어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요 후면에 팜, 어, 팜 부분의 하드웨어를 제거해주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오히려 이런 느낌의 마우스와 비슷한 그립을 선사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면서도 가벼워지죠, 훨씬 더. 어, 좋았어. 죽이고 죽었네. 기존에 쓰는, 어, 알사 제품, 알사 제품은 굉장히 가벼워요. 어, 가벼워서 장점이 되는 경우가 있고, 어느 정도의 무게가 있어서 이 마우스패드의 브레이킹, 어, 능력이 강화되는, 어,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녀석은 브레이킹이 좀 많은, 어, 상황에서 장점이 있고, 이 녀석은 마우스패드의 브레이킹 능력이 많이 없어도 메탈 소재로 제조됐기 때문에 그 마우스패드와의, 어, 마찰이 어느 정도 플라스틱보다는 좀 더 있는 경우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